참신한 인물이 답이다. 여야 모두 총선 인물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해법이 되고자 새로운 도전을 한 분들 만나보고 있죠. 오늘은 이기헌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소개해드리자면 여러 이력이 있으신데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5년을 근무하셨습니다.
네.
주로 국가안보실, 외교정책비서관실 등 여러 일을 하셨는데요. 5년간 가장 좀 보람 있었던 그 기간, 일, 직책 어떤 거였을까요?
예, 5년을 만근했습니다. 만근하는 과정에서 민정수석실에서 3년, 그리고 안보실에서 1년, 시민사회수석실 1년 이렇게 일을 했는데요.
네.
안보실에 있으면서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와 관련된 일을 좀 했었고요. 시민사회수석실에서 있으면서는 그 당시 저희가 탄소중립위원회를 만들 때 역할을 했습니다. 안보실에서 시민사회수석실에 있었던 것보다 더 많은 시간을 민정수석실에서 일하게 됐는데요. 그 과정에서는 다 아시다시피 적폐청산 작업, 그리고 권력기관 개혁 작업, 그리고 코로나 극복을 위한 작업들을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권력기관 개혁 작업이 저에겐 가장 마음 아픈 그런 기억이기도 합니다.
네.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권력기관 개혁, 민정비서관 지내면서 하셨는데 이게 상당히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네.
아쉬움도 많이 남으실 텐데 얼마나 어려운 일이고 어떤 아쉬움이 좀 있으십니까?
권력기관 개혁 작업은 아시다시피 검찰, 경찰, 국정원, 국세청, 감사원 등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 있는 권력기관들, 힘 있는 관료 집단들을 통제하는 일을 할 수밖에 없고요.
네.
그분들이 견제와 균형의 원칙에 따라서 서로 힘이 분산돼서 독점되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필연적으로 부패하고 필연적으로 국가 운영에서 부담을 줄 수밖에 없는데 이 기구들의 힘을 빼는 일을 하는 것이 가장 어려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저희들이 법과 제도를 만드는 측면에서 보면 21대 총선에서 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확보한 뒤에는 법과 제도는 저희들이 굉장히 많은 부분 손을 봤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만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법과 제도가 막 있음에도 불구하고 법을 무시한 시행령으로 그리고 인사제도의 왜곡을 통해서 이 저희들이 만들어놨던 개혁 작업들이 많이 후퇴된 것 같아서 대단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는 민정수석실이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면서 인수위 시절부터 폐지를 했는데 대통령 제왕적 대통령제 폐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권위주의 성격이 강할수록 민정 기능이 막강했다 이런 평가도 있는데 동의하십니까? 그리고 민정수석실 폐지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민정수석실이 힘 있는 기구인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 권력기관을 상대하는 일을 하고 국민들의 민심을 국정운영에 반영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민정수석실을 접하는 많은 분들이 민정수석실에 대한 부담을 갖고 만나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네. 예.
다만 그 국민의 소리를 국정운영에 반영하고 그리고 주요 공직자들에 대한 검증 업무를 저희들이 담당하다 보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핵심은 선출된 권력이 훈련된 관료 집단을 정확하게 통제하고 국민들의 목소리대로 국가가 운영돼야 한다. 이것을 관철시키는 일이 민정수석실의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힘 있는 권력기관들에 대한 인사 검증과 그리고 대통령 측근들, 힘 있는 사람들을 통제하고 관리하는 일들이 저희의 주 임무였고 그분들이 탈선하지 않도록 관리하는 일들을 해왔습니다.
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민정수석실 없앤 것은 본인이 검찰 출신의 관료 집단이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검찰을 중심으로 해서 힘 있는 권력기관들을 전부 다 수직 계열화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견제받지 않습니다. 이 문제가 어떻게 나타나냐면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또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들이 이제는 통제받지 않고 그분들이 어떠한 견제장치도 없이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국정운영에 주는 부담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자, 이번엔 정치 현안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민주당 내 얘기를 해보면 계파 갈등이 이제 점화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소위 친명, 비명 서로 다른 혁신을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공천, 선거 국면이면 공천 작업이 본격화되면 공천이 된 분들, 그렇지 않은 분들 갈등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예, 정당이라는 건 저도 25년 이상 정당에서 일해봤는데요. 같은 사상, 비슷한 생각을 가진 처지가 다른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이 저는 정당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당에서 가장 큰 이익 구조는 저는 공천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네.
그 공천 과정에서 서로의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필연적 갈등은 불가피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간 많은 총선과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이해관계자들이 굉장히 많은 갈등들이 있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 갈등들을 합리적으로 조정해 가는 과정이 굉장히 큰 정당의 자산이고요. 민주당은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큰 자산을 그동안 쌓아왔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의 갈등들도 저는 시스템 공천을 해서 현명하게 해결되리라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예, 공천 관련해서 하나 좀 여쭤보면 대의원제의 폐지까지는 아니어도 권한 축소라든가 공천 과정에서 정치 신인이 현역 한 명과 맞붙기 위해서는 상당히 벽을 넘기가 힘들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현역 대 신인 1대1 경선 이런 것들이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예, 당연합니다. 대의원제만 좀 따로 떼어서 얘기하자고 하면 대의원제도는 그 정당이 갖고 있는 지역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지역적 편차를 보정하기 위해서 만든 대의제도입니다.
네.
예전에는 그것이 굉장히 큰 의사결정 기구였죠. 하지만 지금은 대의민주제를 뛰어넘는 직접민주제의 여러 가지 틀들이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그 틀에 맞게 대의원제를 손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네.
최근에 당에서 결정한 대의원들의 포지션을 좀 낮추고 권리당원들의 비중을 높인 것은 대단히 현명한 시대의 흐름에 맞는 판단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1대1 현역과 신인의 대결 구도는 저는 타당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야당의 경우는 정무적으로 현역 의원들을 제어할 수 있는 힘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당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정무적 딜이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저는 필연적으로 현역 의원들에 대해서 일정한 물갈이를 하기 위해서는 신인들과 경쟁력이 있는 신인들과 1대1 대결 구도 내지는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는 것이 대단히 현명한 판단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네, 정치 신인으로 내년 총선 고양병을 생각하고 계십니다.
네.
준비하고 계신데 민주당의 고양병 12년을 수성한 지역인데 무슨 현역도 홍정민 의원이고, 그런데 지난 대선과 지선을 보면 고양의 4개 지역구 가운데 민주당 표가 가장 덜 나온 지역이거든요.
네.
가장 아슬아슬하게 이겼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내년 총선 뭐 장담할 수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와 있고, 어떻게 보십니까? 또 문재인 정부 청와대 출신 정치 지망생들도 여러 도전장을 이 지역에 내고 있는데 왜 고양병을 선택하셨습니까?
첫 번째로 사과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고양시에서 특히 일산에서 민주당은 오랜 동안 국민들의 신뢰를 받았고 사랑을 받았던 정당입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와 지방선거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지역에서 저희 후보들이 떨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고요. 일정한 분열과 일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유권자들에게 사과드리고요. 이 문제를 꼭 극복해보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정부의 중간평가가 이번 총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중간평가에서 흩어져 있는 지지자들의 마음, 국민들의 마음을 모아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해서 윤석열 정부, 독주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를 꼭 심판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지역 내에서 이것을 해낼 개혁의 동력들을 모아내는 것이 제 몫이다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 지역에서 신인들이 많은 이유는 아시다시피 지난 세 번의 지방선거에서 이 지방선거 그 이전에 세 번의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이 압승했습니다. 또한 청와대에 5년이란 기간이 있었고 집권 5년이란 기간 동안 안에 훈련된 관료들 그리고 훈련된 청와대 행정관 비서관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들이 이번 총선 자원으로 수도권에 몰렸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후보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만 운 좋게 국정 운영의 경험을 풍부하게 좀 한 편입니다. 청와대에서도 5년, 그리고 당에서도 19년, 그리고 국회에서도 5년 이렇게 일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후보들보다 더 경쟁력 있게 국민들의 마음을 모아내고 그리고 당원들의 의사를 모아서 제가 꼭 이 지역에서 승리하고 윤석열 정권의 심판을 제 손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 좀 믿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 발전을 견인할 이슈를 좀 선정해내고 그것에 대해서 얼마나 비전이 있느냐, 이것도 굉장히 후보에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일산 일기 신도시 노후화가 굉장히 심하고 또 일기 신도시 재건축 문제 등등이 있습니다. 서울의 베드타운으로 전락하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도 있는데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어떤 비전이 있으십니까?
제가 일산에서 24년째 살고 있는데요. 일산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네.
그리고 쾌적하고요. 또 의료 환경도 비교적 타 도시에 비해서 훌륭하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다만 일기 신도시로 급하게 조성된 신도시다 보니 30년이 지난 지금 많이 노후화돼 있고요. 그리고 일기 신도시 처음에 입주하셨던 분들이 이제 30, 40대 들어오셨던 분들이 60, 70대가 되어서 특히 이제 신도시 주거지역의 한 중심에는 여타 지역에 비해서 좀 노후화가 좀 빨리 진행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금 오늘 국회에서 통과된, 국토교통위에서 통과된 노후계획도시 정비특별법이 제대로 작용하고 작동할 수 있도록 저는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양시의 성장 동력이 굉장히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요. 초창기에 인구가 폭증하고 그리고 문화예술의 근간 기반시설들이 잘 돼 있고 풍부한 녹지에 기반해서 좋은 주거 환경이긴 했습니다만 자족도시의 기능을 갖추는 데는 좀 어려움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능을 신속하게 확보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것을 위해서 고양시 갖고 있는 그 방송 문화 콘텐츠의 혁신 도시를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고향 내 현안 가운데서 최근에 김포의 서울 편입 논란과 더불어 촉발된 고양의 서울 편입, 이거에 대해서도 이동환 시장이 좀 다른 이야기를 하다가 지역 여론도 또 다르니까 오세훈 서울시장을 만나서 직접 이 문제에 대해서 논의까지 한 적이 있고요.
네.
또한 시청사, 고양시 신청사 백석 이전 문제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좀 시민들의 의견이 반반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네.
이 현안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국민들이 유권자들께서 많이 관심을 가지시는 문제가 서울 편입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정책은 의도가 불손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국민 편익에 기반해서 정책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 서울시 편입 문제는 급조된 그리고 정치적으로 굉장히 오염된 정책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강서 보궐선거에서 국민의힘이 대패한 이후에 총선이 6개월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이렇게 무르익지 않는 정책을 던지는 것은 유권자들 굉장히 혼란에 빠뜨리고 국민들을 분열시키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범죄라고 생각합니다. 이 문제 관련해서는 저희가 15년 전쯤으로 기억되는데요. 이명박 정권 시절에 18대 총선을 앞두고 있었던 서울 뉴타운 정책을 상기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때 많은 분들이 기대를 했었지만 그 뒤에 총선이 끝난 뒤에 뉴타운의 공약들은 다 사라졌고 그때 묶인 지역들은 15년 동안 재산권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하고 많은 분들이 고통에 빠져 있었습니다. 저는 이 문제가 다시 재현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행정구역 개편의 문제에서 핵심은 주민 편익의 문제와 행정권과 그다음에 생활권의 불일치를 어떻게 간극을 줄여나가느냐라고 중심으로 해서 재편돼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예전서부터 지금의 3단계 행정구역을 2단계로 축소시키는 것들 등을 비롯해서 행정구역 개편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가지고 당론을 추진해 왔습니다.
네.
저는 편익의 중심에서 국민의 중심에 서서 행정 개편 문제를 바라보고 그리고 토론해야 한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기헌의 대담이라는 책의 출판 기념회도 가지셨고, 사실 청와대 출신 행정관 많잖아요. 근데 1, 2년 짧게 있으셨던 분들과는 좀 무게감이 다른 어떤 묵직한 그런 국정 운영의 실무자로서의 경험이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아니었나 생각도 했는데, 마칠 시간이 거의 다 돼갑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께 또 지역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죠.
예. 고양시, 일산은 굉장히 쾌적한 도시이고 삶의 질이 보장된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수도권에서 다른 지역에서 사람들이 일산을 얘기할 때는 서울 북쪽에 있는 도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저희들이 느끼지 못하는 일정한 괴리가 있는 것이죠. 이 문제의 핵심은 결국은 안보의 문제입니다. 저는 이 문제를 평화경제의 틀로 역전시켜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문화 콘텐츠 산업의 혁신도시를 만들고 그리고 킨텍스를 중심으로 한 마이스 사업의 확장을 통해서 고양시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또한 고양시에는 6개의 종합병원이 있습니다. 또 새롭게 조성되는 테크노밸리가 만들어져서 경기도에서는 그곳을 의료 첨단 산업단지로 만들려고 하는 욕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결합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시켜서 고양시의 성장 동력을 확충하는 일을 해보고 싶고요. 마지막으로는 고양시는 일기 신도시 초창기에 이주한 매우 훈련되고 매우 교육 수준이 높은 유권자들의 도시입니다. 또한 문화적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분들의 힘을 가지고 그리고 이분들의 정치적 역량을 가지고 고양시를 혁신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가겠다라고 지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기헌 전 청와대 민정비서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OBS 뉴스 오늘.